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북한 김정은이 발표한 극초음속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김정은은 이번 시험에서 한국 방공망은 소용이 없다고 강조하며 이를 시위가 아닌 군사적 메시지로 사용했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발사는 평양 교외에서 진행되었고 북한 매체는 이 미사일이 마하 십이의 속도로 상승하며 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를 정통으로 타격했다고 보도했어요. 이러한 맥락에서 북한의 군사적 도발이 더욱 위협적으로 다가옵니다. 시험 발사에서 김정은은 미사일의 일 차 정점 고도를 구십구 점 킬로미터, 이 차 정점 고도를 사십이 점 오 킬로미터로 발표했어요. 이 미사일은 기존의 방어 체계를 효과적으로 뚫을 수 있는 성능을 갖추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러한 북한의 발표는 단순한 군사적 기술 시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김정은은 이를 통해 미국의 군사적 존재를 위협하고 국제사회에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려는 의도를 내비쳤습니다. 반면 한국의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의 발표를 반박하며 이 미사일이 실제로는 극초음속 미사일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국은 이러한 북한의 주장을 신뢰하지 않고 있으며 방어체계를 더욱 보강할 계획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극초음속 무기가 방어체계를 무력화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지만 한국의 방공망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방어체계는 각종 최신 기술로 강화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미사일 시험 발사는 국제적인 정치와 군사적 긴장을 더욱 고조시키는 복합적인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북한은 내부 결속과 외교적 협상 지렛대로 활용하고 있으며 한국은 이에 맞서 더욱 강력한 대응이 필요해요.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 이 사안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안보에 대한 경각심을 높여야 합니다. 북한의 도발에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 극초음속 무기의 정의와 특성에 대해 알아보죠. 극초음속 무기는 마하 오 이상의 속도를 자랑하며 이로 인해 기존의 방어 체계를 회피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미국, 중국, 러시아는 이미 극초음속 무기를 개발하여 실전 배치 단계에 진입하고 있으며 북한도 이를 활용하여 군사적 위협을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무기에 대한 경각심이 더욱 필요합니다. 하지만 극초음속 무기가 모든 상황에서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특히 한반도와 같은 짧은 지형에선 이러한 무기의 기동성과 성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한국 합참은 극초음속 미사일이 단순히 일반 탄도미사일에 가깝다고 평가하며 우리 군의 방공망으로 요격이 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보다 확고한 안보를 위한 메시지입니다. 또한 한국은 엘샘과 에스엠에스 같은 최신 방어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는 극초음속 위협에 대한 대응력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와 함께 한국은 미국과 일본과의 협력을 통해 이지스 시스템을 강화하고 실시간 정보를 공유하며 연합작전 체계를 더욱 확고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각적인 접근을 통해 한국은 북한의 군사적 도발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안보 체계를 더욱 강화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이러한 방안들이 필요합니다. 이번 시험 발사는 기술적 시연과 동시에 정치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내부적으로 자신의 체제를 결속시키고 군사적 성과를 과시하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북한은 미국의 전략적 자산에 대한 위협을 부각시켜 협상력을 높이려는 전략도 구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외교적 효과를 노리는 것이죠. 김정은은 경제난과 고립된 상황에서도 군사력을 통해 체제의 정당성을 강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북한의 군사적 발전은 외부에 대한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국제 상황을 고려할 때 북한의 군사적 도발은 정치적 맥락과도 밀접합니다. 미국 대선이 진행 중인 가운데 북한은 위협 수위를 조절하며 국제사회에 영향력을 미치고자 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북한의 움직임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한국과 미국, 일본의 공조가 더욱 중요해질 것입니다. 서로의 정보를 공유하고 협력하여 안정적인 안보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기술적 발전이 이루어지는 가운데 한국의 방위 산업도 한층 더 발전할 것입니다. 극초음속 미사일에 대한 위협에 대비할 수 있는 능력을 더욱 키워나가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한국의 방공망 강화는 단순한 군사적 대응을 넘어서 우리의 안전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위협에 제대로 대처해야 합니다. 이번 사건이 우리 모두에게 주는 교훈은 안보에 대한 경각심을 잃지 말라는 것이에요. 외부의 위협에 대해 항상 주의를 기울이고 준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제 우리는 각자의 위치에서 가능한 대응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정보의 공유와 협력을 통해 더욱 강력한 방어 체계를 만들어 나가야 해요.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의 안보와 군사적 대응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길 바랍니다. 모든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안전을 보장하는 길입니다. 함께 힘내요.